반갑습니다. 뒤에서 찬양을 같이 부르는데 되게 마음이 기쁘고 흐뭇하더라고요. 저도 이렇게 몇 분을 소개를 하고 기도를 하고 같이 기도하고 막 이런 시간들이 있었거든요. 근데 거의 안 왔어요. <laughs> 거의 안 왔거든요. 그래서 다른 때 같으면 좀 실망도 하겠지만 맡겨드렸습니다. 주님이 할 자를 이곳에 보내주실 거라는 그런 믿음이 생기더라고요. 이 시간에는 이제 제가 1년 공부했거든요. 여기 1년 공부하면서 저를 변화시켜 주신 그 하나님에 대해서 여러분에게 잠깐 PR을 할까 합니다. 저는 이제 신학을 공부하고 이제 가정 목회, 이제 가정에서 예배 제단을 쌓고 있거든요. 그래서 이제 아들 셋을 키우고 있는데 처음에는 가정에서 예배를 드린다는 게 보통 일이 아니더라고요. 주일마다 전쟁이 일어나요. <laughs> 애들하고 예배를 드리네 안 드리네 드리다가 싸우다가 또 막 심지어 경찰까지 불러오고 막 애들이 막 별꼴 별꼴 다 보더라고요. 진짜 가정에서 예배를 드려보니까 이꼴 저꼴 다 보는데 사람이 진짜 무너지더라고요. 무너져. 이야, 이런 일도 나에게 생기는구나. 막 둘째가 전화 경찰에 신고해가지고 <laughs> 경찰이 주일날 막 와요. 근데 제 힘으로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. 애들. 그래서 점점 이제 그런 과정을 이렇게 지나다 보니까 애들도 조금씩 다듬어져 가고 지금 이제 가정에서 예배 드리는 건 이제 문제가 없더라고요. 그러면서 이제 제가 하나님께서 나를 어떤 부분에서 가장 변화시켜줬나 그랬더니 잠언 4장 23절 말씀이 이제 떠오르더라고요. 모든 지킬 만한 것보다 더욱 너의 마음을 지켜라. 생명의 근원이 거기에서부터 난다. 이 말씀이 떠오르더라고요. 그러니까 자기 마음 지키는 게 쉽지가 않죠. 그리고 좀 감정적인 사람, 또 정이 많은 사람, 이런 사람들은 상처도 많이 받고 그렇더라고요, 보니까. 근데 상처 많이 받는다는 것은 반대로 생각하면 상처를 많이 준다. 이거 이꼬르가 돼요. <laughs> 네, 그래서 그런 과정을 지냈는데 제가 작년에 이제 시댁에서 이제 제가 하는 목회에 대해서 되게 불만이 많아요. 그러신 거 있잖아요. 어르신들은 이렇게 뭐 이렇게 드러내 뭐 교회도 딱 세워져야 되고 이렇게 성도도 좀 있어야 되고 그래야 되는데 보니까 맨날 놀러나 다니는 것 같고 뾰족한 그건 없는 것 같고 자녀들을 돌보지도 않는 것 같고, 그러니까 어느 날 어머니가 막 밤 10시 정도 서울에서 수원으로 막 찾아오셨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막 야단을 치더라고요. 너 지금 사는 꼴이 뭐냐? 막 이러면서 왜 인생을 그렇게 사냐? <laughs> 막 이러면서 사람이 지혜가 있어야 한다! <laughs> 막 이러면서 해가지고 야단을 엄청 맞았어요. 근데 제가 그랬죠. 하나님의 부르심이 없었다면 제가 왜 이 길을 가겠습니까? 저도 그냥 평범하게 그냥 살지. 뭐하러 제가 애들 데리고 이 길을 가겠습니까? 이제 그리고 나서 그때부터 시댁하고 이제 끊어져 버린 거예요. 시어머니가 이제 새벽에 이제 자다가 새벽에 가버리신 거예요. 이제. 그때부터 제가 이제 연락을 이제 안 했죠. 왜냐하면 저도 저의 신앙에 간섭받고 싶지 않는 마음이 있었던 것 같아요. 그래가지고 한 1년을 연락 두절하고 이제 그렇게 살았어요. 그렇게 살다가 어느 날 제게 이제 심적으로 아픔이 찾아왔어요. 어떤 사람 관계성에서 제게 어떤 아픔이 찾아왔는데, 제가 기도할 때가 마땅치가 않으니까 차 안에서 차를 이제 큰애 픽업해주고 운동장 근처에다 차를 세워놓고 거기서 계속 부르짖으면서 막 기도를 했어요. 막 울면서 막 기도를 어떻게 해야 될지 몰라서 기도를 하는데, 그때 하나님이 두 가지를 딱 생각을 나게 해주시더라고요. 한 가지는 시어머니에게 전화를 하라. 그런 감동을 받았어요. 그래서 시어머니한테 전화를 했어요. 전화해가지고 제가 잘못했다고 막 울면서 막 회개하면서 저를 용서해달라고, 이런 거가 하나 있었고요. 두 번째는 누군가가 생각이 났어요. 아, 이대로 내가 못 살아. 근데 그게 바로 여기 이제 치유신학 이제 사모님이 생각이 난 거죠. 그래서 몇 년 동안 소식도 없었던 분인데 제가 살아야 되겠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연락을 취했죠. 카톡을 해서 아, 저 좀 도와주시라고. 제가 너무 힘들어서 지금 어떻게 할 수가 없다. 그러니까 이제 오라. 그래가지고 제가 여기에 왔어요. 와가지고 상담을 두 번 받았어요. 하루, 이틀 두 번을 받고 저에게 어떤 이제 그 받는 과정에서 가장 저에게 유익했던 거는, 아, 내가 내 자신을 세우고 지키지 못했구나, 이걸 깨달았어요. 저의 성의 벽이 무너졌었구나. 그래서 다른 사람이 침입했고 또 그 경계선이 완전히 무너지니까 상대를 내가 침입했구나라는 것을 알게 됐어요. 아, 이게 그렇게 신앙생활에서 정말 중요한 부분이구나. 아, 나의 경계선을 지키는 거, 건강한 자아 경계선을 가지고 산다는 게 너무너무 중요하구나를 깨닫고 회복돼서 이제 제가 오늘에서 보니까 이 감정적으로 분리가 딱 되면서 저의 경계선을 딱 지키는 자로 세워졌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은 어떠한 자녀들이 그러든지 누가 그러든지 제가 딱 거기서 멈춤을 해요. 스톱. 뭐가 오면은 스톱. 너 뭐야? 너의 정체 뭐야? 딱 이렇게 하더라고요. 그래서 하나님으로부터 오지 않는 거면 그 자리에서 아예 박살을 내버리더라고요. 야, 너 하나님으로부터 오지 않았잖아. 예수 이름 명하니 넌 떠나. 넌 나 상관없어. 이런 식으로 딱딱 쳐내버리니까 사람이 슬럼프가 이제 그때부터 깊은 수렁에 빠지지가 않더라고요. 막 싸매고 눕고 막 해야 될 그런 상황들이 오죠. 오는데도 그렇게 되지 않는다. 아, 그래서 이게 나를 지키는 법, 나를 유다서 1장 20절 나를 세우고 나를 지키는 게 이런 거구나라는 것을 제가 알고 정말 승리자의 삶을, 자유함의 삶을 사는 법을 알게 됐고요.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자녀들과의 관계성에서 알았어요. 이거를. 무엇이 중헌디 그러잖아요. 저희가 애굽에 갔더니 우리는 도착했는데 가방이 도착을 안 한 거예요. 그래가지고 아무것도 없잖아요. 그래서 우리가 이제 컴플레인을 하려고 그랬는데 그 어떤 분이 그러더라고요. 아, 지금 애굽에 그 태양신이 무너졌습니다. 막 이러더라고요. <laughs> 그래가지고 저하고 친구하고 갔는데 거기서 하는 말이 무엇이 중헌디 지금 <laughs> 가방이 안 온 게 중요한 게 아니야. 지금 태양신이 무너졌다는 게 중요해. 제가 그거를 이제 그 힌트를 받아서 무슨 일이 딱 생기면 뭐가 중요하지? 나에게 지금 뭐가 중요하지? 지금 상대가 나를 힘들게 하는 이 부분, 그래서 내가 화를 내야 되는 이게 중요한가? 아니면 내 인생에 있어서 예수님이 중요한가? 이걸 딱 재더라고요. 예전에는 그런 계산할 줄 몰랐어요. 그냥 바로 나가죠. 근데 거기서 딱 그러면 아, 나에게 예수님이 중요하지. 그 무엇보다 그 어떤 것보다 나에겐 예수님이 중요하지. 그럼 내가 이 일에 반응할 필요가 없네. 내가 이 일에 화낼 필요도 없네. 왜냐하면 나에겐 예수님이 중요하니까 나는 예수님한테만 반응하면 되지. 이렇게 하니까요, 많은 부분에 있어서 실패하지 않고 승리하는 걸로 가더라고요. 그래서 너무 제가 이 치유신학이 저한테는 정말 살려주세요. 저 좀 살려주세요. 이럴 때 만났거든요. 제가 너무 힘들 때, 그럴 때 만났기 때문에 저한테는 정말 생명이죠. 그래서 이 생명을, 아, 이 귀한 것을, 야, 그리고 이렇게 저만 고침받는 것도 기쁘지만 제가 주변에 우리 동료들을 보니까 1년 새 많은 자기 의가 무너지고 자기의 그 가져왔던 그 끈끈한 견고한 진들이 무너지는 걸 볼 때, 아, 이게 맞구나, 이거구나 그러면서 아, 말씀도 열어지는 것도 경험도 하고, 그래서 아, 계속 이거를 아, 올 1년도 소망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또 얼마만큼 우리를 변화시켜 주실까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. 여러분 환영하고요. 정말 좋은 일이 있으리라 그 어려움이 위험한 생각이 들 때 우리 원장 목사님 항상 좋은 일이 있을 겁니다. <laughs> 근데 그게 진짜 맞더라고요. 그래서 좋은 일이 있을 줄 믿습니다. 아멘.
박수. 네.